어려운 시기에 우리 오십오 기가 서른여덟 명이 모였습니다. 대단한 숫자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우리 공주고 오십오 기를 위해서 박수 한번 하시죠. 네, 오늘 또 특별히 노충덕 친구가 왔습니다. 잠깐 나오시기 바랍니다. 노충덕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마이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
와이어 하나 깔잖아.
합니다. 우리 친구들 잔을 채우시기 바랍니다. 잔을, 잔을 꽉꽉.
우리 경천중학교 인물이거든. 아, 아, 이 인물이. 야, 경천 저, 인사가 좀, 좀 그러네.
깃댈 만한 유명한 또 작가입니다. 나중에 또 인사할 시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잔을 채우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 파이팅으로 힘차게 이천이십.